하나, 둘, 셋!
One in a million! 안녕하세요, 트와이스입니다.
네, 저희가 오늘 이렇게 모인 이유 나연 언니가 한번 알려주세요.
네, 저희 트와이스가 이렇게 모인 이유는 바로 올 하반기 대작 MMORPG 디엑스 신세기의 전쟁 광고 촬영이 있기 때문입니다.
음.
디엑스 신세기의 전쟁은 어떤 게임인가요?
네, 제가 알려드릴게요. 디엑스 신세기의 전쟁은 가까운 미래를 배경으로 레이드, 길드전, PVP 등 스타일리시한 전투를 즐길 수 있는 엠엠오알피지입니다.
네, 전투 말고도 다양한 콘텐츠가 있다면서요?
네, 맞습니다. 전투 외에도 요리, 농구, 레이싱, 테마파크까지 즐길 거리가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.
트와이스처럼 아이돌로도 캐릭터를 키울 수 있다는 게 사실인가요?
네, 그럼요. 여러분이 직접 아이돌이 돼서 멋진 공연도 가능합니다. 완전 필 스페셜.
대박, 나도 할래.
네, 믿고 플레이하는 모바일 MMORPG 디엑스 신세기의 전쟁 많은 다운 부탁드리고요. 지금까지
One in a million 트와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